를 잘 들어 얘들아. 다른 방법으로 한번 시도를 해볼 건데 이것도 좀 중요한 방법이라서 내가 좀 최근에 새롭게 알게 된 방법이거든. 그래서 좀 중요한 방법이니까 좀 알고 계셔야 돼. 봐봐. 보시면 잘 들어 얘들아. 이게 루트 34고 이게 2잖아. 그러면 피타고라스 쓰면 이 친구라는 건 루트 30이다. 봐봐. 그러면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이니까 이거 제곱 돼서 루트 30 되겠지. 그럼 봐봐. 내가 여기서 잘 들어봐. 여기 있는 3,5를 중심이고 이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하나 만들 거야. 엄청 큰 원을 하나 만들 거야. 이렇게 만들게. 그러면 이 원이라는 건 x 빼기 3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5의 제곱, 이거는 30 되겠지. 반지름 길이가 다시 말할게 얘들아. 여기서 이게 반지름 길이니까 루트 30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원을 만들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우리가 쉬워지는 게 이 주황색 원하고 흰색 원의 공통현의 방정식을 구하면 그게 바로 초록색이란 말이야. 그럼 봐봐. 봤을 때 여기는 원래 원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4거든. 근데 이 원하고 주황색 원의 공통현의 방정식이 초록색이잖아. 그러면 이거를 빼기만 하면 바로 얘가 나올 수 있어. 빼볼게 얘들아. 실제로 x제곱 빼기 6x 플러스 9 되는 거고 y제곱 빼기 10y 플러스 25 라는 건 빼기 30은 0이야. 잘 봐. 저기 있는 게 x제곱 더하기 y제곱에 빼기 4는 0이지. 빼볼게. 그러면 마이너스 6x 플러스 9에다가 빼기 10y, 이건 5 되는 거고 5에서 플러스 9 되겠지. 정리하면 마이너스 6x 플러스 빼기 10y 플러스 18은 0이야. 천천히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눠주면 3x 플러스 5y 빼기 9는 0이지. 잠시만. 내가 뭔가 계산을 잘못했구나. 다시 한번 할게 얘들아. 9가 되는 거고 플러스 9, 이건 플러스 25 빼기 30 마이너스 5 되는 거, 아 마이너스 5구나 이게. 얘들아 마이너스 5, 계산을 잘못했어. 이걸 계산하면 마이너스 4 되는 거고 플러스 8이다. 8. 플러스 8입니다. 이게 계산하면 18을 잘못 적었습니다. 8이야. 그래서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4는 0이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잘 들어들아. 다시 말할게. 여기 있는 이 점을 중심으로 해서 이 길이 구해가지고 공통현의 방정식을 구해가지고도 바로 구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부터 내가 이 방법이 좀 중요하고 유용하기 때문에 공식화 시켜줄 거거든. 그래서 공식화 시켜가지고 이 문제를 빠르게 푸는 방법을 가르쳐줄게. 봐봐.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풀 수 있는데 증명을 해볼게.
어떤 원이 있어. 반지름이 r이고 중심이 0,0이다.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이야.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잘 들어봐 얘들아. A, b를 찍을게. A, b를 찍었을 때 말했듯이 접선을 긋는다. 그었을 때 이 접점을 내가 이 접점을 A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할게. 이렇게 접선을 그었어. 이 접점을 B라 했어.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건 AB를 지난 직선의 방정식을 원해. 여기서 이걸 원한단 말이야. 잘 봐. 그럼 똑같이 아까하고 마찬가지 해볼게. 일단 여기서 이 반지름 길이가 직각이고 R 되는 거고 여기서 점과 점 사이의 거리가 루트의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 있는 이 길이라는 건 이것 빼기 이거니까 루트의 A제곱 플러스 B제곱에 마이너스 R제곱 될 거야. 그러면 말했듯이 여기서 중심이 A, B고 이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만들어. 이렇게 큼지막하게. 그러면 이거는 x 빼기 a제곱 더하기 y 빼기 b제곱 되는 거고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빼기 r제곱 되겠지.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 있는 흰색과 주황색의 공통연의 방정식이니까 두 개를 빼주시면 초록색을 구할 수 있어. 그럼 구해볼게. 빼가지고 2ax 암산할게. a제곱 이거 이거 플러스 2bxy 마이너스 b제곱 빼주면 이거 이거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에 2r제곱이란 말이야. 정리하면 없어져. 결과 2 나눠주면 ax 플러스 by라는 게 r제곱 될 거야. 잘 봐. 이제부터 내가 방금 증명을 했으니까 이 공식을 바로 써먹을 거야. 잘 들어봐 얘들아. 이게 엄청 유용한 공식이다. 봐봐. 내가 여기서 원래 주어진 원이 이 원이야. 근데 A, B에서 접선을 긋고 접선을 그었을 때 이걸 이은 방정식 초록색을 원해. 근데 그때 구할 때 잘 봐. A, B가 이게 있으면 x제곱 하나에 a를 대입하면 ax 나오지 그대로. 그 다음에 y제곱 하나에 b를 대입해주면 by 그대로 나오지. 그 다음에 r제곱 그대로 써주면 돼. 너무 쉬워. 잘 봐. 다시 한번. 봐봐. 이 문제에서 예를 들면 이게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4고 우리가 3,5에서 접선을 그어가지고 여기 있는 초록색을 구하는 거잖아. 그러면 똑같아. x제곱인데 하나에 3을 대입해봐. 3x. y제곱인데 하나에 5를 대입해. 5y. 이거는 4. 그래서 이렇게 바로 구하면 이게 바로 공식이 돼가지고 바로 정답이 되는 거야. 그래서 방금 내가 했던 증명이 여기 있는 이 증명이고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FM대로 서술형 풀 때는 이렇게 쓸 줄 알아야 되지만 객관식일 때는 이렇게 빨리 풀 줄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엄청 유용합니다. 그럼 봐봐 얘들아, 좀 응용할게. 얘를 확장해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면 봐봐. x 빼기 a 제곱 더하기 y 빼기 b 제곱이다. 이건 r 제곱이야.
여기서 이거 밖에 마찬가지로 이 원 밖에 P, Q를 찍었어. 그래서 접선을 그었을 때 그 접점을 연결시킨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고 싶어. 그럼 똑같아. 그럼 봐. P 대입해줘. P-A 그 다음에 X-A. 그 공식하고 좀 비슷하죠. 원 위에 한 점 있을 때 접선 공식하고 비슷합니다. Q 빼기 B 그 다음에 Y 빼기 B는 R제곱. 이런 식으로 표현해주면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라고. 그래서 이번에 적용을 한번 해볼게. 봐, 2번 봐. 보시면 원점에서 x 빼기 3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4의 제곱은 1의 근 접점을 AB라 했을 때 직선 AB의 방정식을 구해래. 그럼 똑같아. 바로 할게 얘들아. 2번. 그래서 2번도 똑같이 풀어보면 이 공식을 바로 적용했을 때 나오는 게 바로 할게 얘들아. 얘는 0,0 찍어볼게. 3,4가 있어. 그리고 반지름이 지금 1인 원이고 0,0이 있다? 마찬가지로 접선 그었어. 접선 그었을 때 만나는 두 접점, 이 점하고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이 노란색을 원해. 그럼 바로 공식 적용할게 얘들아. 봐봐. 똑같이 할게. 얘는 x 빼기 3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4의 제곱은 1이야. 똑같이 0,0이니까 하나에 0 대입하고 0 대입해. 그러면 0 빼기 3이고 x 빼기 3이고 더하기 0 빼기 4고 y 빼기 4고 이건 1 되겠지. 정리하면 마3x 플러스 9 마4y 플러스 16 이라는 건 1 되지. 넘기면 3x 플러스 4y 되는 거고 마이너스 24는 0이지. 그래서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 되는 거야. 그래서 원래는 FM대로 길게 복잡하게 소공식 써가지고 풀어야 되는데 이거를 좀 객관식일 때 빨리 풀어야 되니까 이 공식을 제가 따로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됐니? 얘들아 바로 한번 풀어봐봐. 그래서 이번 공식 까먹기 전에 한번 바로 적용을 해봐. 원 밖에 한 점에서 그 접선을 그었을 때 접점을 연결시키는 방정식.